아, 레이나 갑바만 안 샀으면 잡는 건데.
뭐야 이거?
뭐 A는 retake 하자. 난 모르겠다.
있다.
개코 한 대 맞췄어?
Nice.
어,
A 있다.
오케이 A.
있긴 있다.
Nice.
오. 어.
공에 캐틀 아.
우선은 B로 가야 돼, B로 가야 돼. B에 나 있어.
아, 나 KO 공에
오케이.
썩.
Mid 조심. 얘들아, 나 뒤잡을게. 천천히 해봐. 아이고. 아, 나오네?
나왔다. 왼쪽 왼쪽 왼쪽.
아니야, 아직.
미안해.
멘티, 공수다.
오빠.
오! 틀렸다. 이게 안 맞아? 멘티 이거 낚시다리 앉아있는 거 조심.
없어, 없어.
너 좋은 대로 CT 친다?
센스 맞았어.
그래?
아이, 씨발.
와, 씨.
어?
아, 아니야, 싸우지 마, 걱정 마. 그거 어차피 벽 있잖아.
멘티 맞추겠는데? 아, 다행이다. 뭐야, 아, 씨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낚시다.
아, 졌다.